안녕하세요. 이번 CDS 지역인재 융합동아리 경진대회에 참여하게 된 팀 WE입니다. 경진대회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팀 이름의 의미와 구성원을 알아볼 수 있는 팀 소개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활동 목표 및 활동 계획, 그 다음으로 주차별 활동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 후 팀원들의 느낀 점과 성장 역량을 제시하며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팀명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 want educator. 교육자가 되고 싶은 우리, 훌륭한 교육자가 되고 싶은 조원들이 모여 함께 성장해 나가자는 의미에서 영어의 앞글자를 따 WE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팀 WE의 구성원은 충남대학교 교육학과 십팔 학번 두 명과 십구 학번 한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사진은 팀원들의 웃는 모습인데요. 사진에 나오는 모습처럼 아이들에게도 환한 웃음을 줄 수 있는 교육자가 되고 싶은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인지, 어떻게 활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 WE는 활동 목표를 크게 두 가지로 설정해 봤는데요. 첫째, 취약한 도덕윤리 교과교육학 공부를 통해 개념을 이해하고 습득하며 임용고시 전공 문제들과 친숙해질 수 있다. 둘째, 미래의 중등교사로서 갖춰야 할 인성을 습득할 수 있으며 자신의 교직관을 정립할 수 있다. 이 두 목표를 이룬다면 훌륭한 교육자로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활동 계획은 화면에 제시된 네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육 주차에 걸쳐서 나눠 계획해 보았는데요. 첫 주차에는 오리엔테이션, 이 주차부터 육 주차까지는 도덕윤리 교과 내용과 인성교육을 병행했습니다. 또한 중간에 전문가를 초빙하는 면담도 진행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의 네 가지 키워드, 하단에 제시된 내용들은 주차별 활동 내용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계획들을 어떻게 실행했는지 주차별로 알아볼까요?
일 주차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스터디를 나눠 활동 요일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줌을 통해 도덕윤리 중등 임용고사 삼 개년 기출문제를 풀이했습니다. 과목별 점수를 비교해서 취약 과목을 서양윤리 사상으로 선정했고, 관련 인강을 탐색 후에 커리큘럼에 맞춰 활동 계획을 재구성하고 수정했습니다. 그 결과 출제 빈도가 높은 사상가를 선택적으로 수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주차에는 도덕윤리 교과 내용 중 플라톤의 사상과 관련 개념을 정립했습니다. 학습 내용을 필기하고 정리하며 조원들과 의문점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를 효과적으로 복습하기 위해 다음 차시 전에 팀원들 앞에서 선생님이 되어 설명하는 나도 선생님이다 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차시에는 면담을 준비했습니다. 현직 교사에게 궁금한 점을 마인드맵으로 정리하고 분류한 후에 교사에게 필요한 자질이 무엇인가 와 같은 최종 질문을 선정했습니다. 삼 주차에는 일, 이 차시 모두 이론학습에 집중했습니다. 인강을 통해서 소피스트의 윤리사상, 소크라테스의 덕, 지식, 행복에 관해 학습하고 개념을 정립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차를 마무리하며 카웃이라는 교수 매체를 활용해 팀원들이 이해한 바를 게임을 통해서 테스트했습니다. 사 주차는 전문가와의 면담을 바탕으로 인성교육의 일환인 교직관을 정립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주차에서 준비한 내용을 토대로 현직 교사와의 면담을 진행했고, 교직, 학교 생활에 관한 질문과 교사 자치에 대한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면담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팀원 중 한 명이 대표로 이동해서 사회, 컴퓨터 과목 선생님과 인터뷰를 진행 및 녹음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후에 팀원이 녹음해온 파일을 들으며 면담 상황과 답변을 공유하고 자신의 교직관을 한 단어로 정립해봤습니다. 오 주차에는 이론학습과 인성교육을 병행했습니다. 두 차시에 걸쳐 아리스토텔레스의 기본적인 사상관, 예를 들어 행복, 덕론, 국가에 대한 내용을 강의와 보충 자료를 통해 학습했습니다. 인성교육 시간에는 기간제 교사와 학교를 주제로 다룬 블랙독이라는 드라마를 시청했는데요. 해당 드라마의 몇몇 장면들을 발췌해서 시청하고 내가 드라마 속 교사라면 학생과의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가? 교사와 학생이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엔 무엇이 있는가? 교사가 함양해야 할 인성은 무엇인가? 에 관해 의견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많은 활동을 하다 보니 벌써 육 주차가 되었습니다. 이때는 기존 인강이 아닌 마이클 샌델 교수의 하버드 강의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칸트와 공리주의의 사상을 표로 구조화하여 비교하였는데요. 더 나아가 칸트 같은 경우에는 그의 이론을 다룬 피피티를 통해 칸트 사상에 관한 모든 것을 정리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주차의 마지막 차시, 지금까지의 활동을 돌아보고 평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일 주차에 진행했던 삼 개년 임용 기출문제 풀이를 다시 진행하여 학습 성장도를 확인했습니다. 게다가 시기상 이십일 년도 임용이 치러진 이후라서 해당 문제도 포함해 진행했는데요. 일 주차와 달라진 게 있다면 저희가 직접 시험지를 제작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부분과 관련된 문제들을 발췌하고 개인별 테스트, 답안 공유, 채점, 최종 점검 과정을 거쳐 학습 성장 과정에 대해서 피드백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팀 위에 육 주차에 걸친 동아리 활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해당 활동을 진행하고 나서 느낀 점과 우리들의 성장 역량에 대해서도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성장 역량 첫째, 전공에 대한 지식입니다. 바로 전공 과목에 대한 지식을 다양한 방식으로 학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론에 대한 학습뿐만 아니라 교사로서 필요한 자질을 키우기 위한 활동을 진행함으로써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셋째, 충남권, 더 넓게는 충청권 지역인재로 성장하기 위하여 해당 능력 배양에 필요한 지식을 쌓고 활동을 진행함으로써 지역인재로의 가능성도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넷째, 같은 꿈을 가지고 함께 지식을 쌓고 성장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협동 능력이 향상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합쳐져서 융합형 지역인재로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CDS 동아리 활동을 마치며 팀원들의 느낀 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팀의 팀원 김유민입니다. 우선 저는 활동을 진행하면서 저희 팀은 활동을 이론과 활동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는데요. 우선 이론 측면에서는 팀원들과 같은 내용을 공부하면서 전공에 대한 지식을 더욱더 구체화시킬 수 있고 서로 구조화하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매우 좋았으며, 활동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우선 자신의 교직관을 세우는 활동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팀원들의 교직관을 들어보고 저의 교직관을 더욱더 구체화시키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CDS 활동이 더욱 활발히 진행되어서 많은 학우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DS 융합동아리 팀 위의 팀원 교육학과 위수정입니다. 총 육 주간의 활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육 주 동안 우리 팀원들과 함께 보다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강의를 병행하였고, 또 현직 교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교사가 가져야 할, 또 나중에 교사가 되어서 가져야 할 인성관과 교직관을 정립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CDS 융합 동아리를 하지 않았더라면 조금은 나태했던, 나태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었겠지만 덕분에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었고 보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DS 지역인재 융합동아리 위팀의 팀장을 맡은 교육학과 일구학번 정영인입니다. 이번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얻은 것도 많고 다양한 활동을 시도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직 교사와의 면담을 통해서 저의 교직관에 대해서 돌아보는 계기를 가지게 됐고, 또 인강을 통해서 도덕윤리, 특히 서양윤리라는 과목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좋은 기회였습니다. 부족한 팀장이었지만 저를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에게 굉장히 감사함을 표하고 싶습니다. 또한 힘이 들 때 서로가 지지하고 협동함으로써 이 활동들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이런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주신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러한 기회가 있다면 또 참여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팀원들 모두가 CDS 동아리 활동을 통해 성장하고 큰 도움을 받았다는 것을 얘기해 줬습니다. 그만큼 이 동아리 활동이 우리 팀원들에게 값지고 소중한 경험이었다는 것을 다시금 깨달았으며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 원동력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CDS 지역인재 융합동아리 경진대회에 참여한 We Want Educator 팀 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